안녕하세요. 용인에서 가양주 문화를 이어가고 있는 이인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러시아에서 유학생활을 2년 동안 했는데 그때 사귄 일본인 친구가 방학 때 우리나라에 놀러 왔어요. 그때가 딱 막걸리 붐이었었는데 막걸리 빚는 방법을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쌀을 어떻게 썼는데 기억이 안 나고, 그래서 굉장히 분해 있다가 전통주 박람회 같은 데를 갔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전통주 먹어보니까 막걸리하고 다르더라고요. 인상이 깊어서 이 정도면 나도 배워서 한번 먹어볼까 해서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가양주는 이제 집에서 빚는 술이라는 뜻이고요. 집집마다 자기만의 레시피로 술을 빚어 먹는 거를 이제 가양주 문화라고 표현을 합니다. 저희가 가양주 문화로서 이제 집집마다 술을 빚는데 이때 꼭 필요한 것이 누룩이었습니다. 누룩을 판매하는 은국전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조선시대 말 기록에 의하면은 은국전은 전국에 2만 3천여 개 정도 점포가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이 2만 3천여 개 점포라고 들으면 많기는 많은데 우리에게 와닿지는 않아요. 편의점이 한 브랜드당 점포가 2만 개를 넘는 브랜드는 없습니다. 은국전은 그것보다 많았다는 이야기예요. 그만큼 우리나라에서 집집마다 각자의 다른 누룩을 썼다는 것도 굉장히 인상 깊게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부의주라는 술은 고려 말에 시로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뜰 부에 개미 이자를 써서 개미가 떠있는 술이다 라는 술인데요. 발효 과정을 보면 고두밥이 있다가 가라앉고 밥알이 어느 정도 뜨게 됩니다. 이게 개미 유충과 유사하다고 해서 부의주라는 이름을 붙었어요. 고려 말부터 조선시대 말 그리고 부왕 말까지 500년 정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총 37권이 등장하고요. 모두 레시피가 같습니다. 500년 동안 같은 레시피를 유지하고 있는 주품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시작한 방법은 먼저 고문헌 데이터베이스를 보는 거였습니다. 고문헌 데이터베이스를 구글에 검색하시면 고문헌에 나왔던 술 레시피들이 현대어로 모두 번역이 되어서 원문과 번역본을 비교해보면서 볼 수 있어요. 그 방법대로 지금 술을 빚어도 술이 잘 되는 경우가 많고요. 현대적으로 조금 응용해서 빚는 방법은 전통주 교육기관을 간 방법입니다. 우리 용인에는 술샘이라는 교육기관이 존재하고 양조장과 교육기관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용인의 수불각, 제오인지 브루어리, 아토양조장 이런 곳들에 가셔서 원데이 클래스도 있고요. 술 빚는 방법이 팁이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빚어보니까 이 부분은 잘 모르겠다 하면 여쭤보시면 잘 대답을 해주십니다.
추천드릴 안주는 편포라는 안주입니다. 간 고기를 뭉쳐서 만든 육포의 일종입니다. 이 편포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뭉치는 방법, 그리고 잣을 꽂아 넣는 방법에 따라서 대추처럼 만든 대추편포, 7개의 잣을 박아 넣은 칠보편포 등 다양한 편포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집에서 만들어 먹기 쉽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신만의 이야기를 풀고 싶은데 경력이 없거나 강의를 해본 경험이 적거나 이런 청년분들이 강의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프로그램인데, 한 달 기간 동안 4번 강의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고 2번의 컨설팅이 있는데, 이후에도 이 강사분들이 케어를 잘 해주십니다. 제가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소통을 하지 않고 저 혼자 강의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소통 기술에 대한 것들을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특히 잘 믿는 술로서 부의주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커요. 원래 화성에서 명인분이 존재하셨는데 명인 자격을 박탈당하신 다음에 없어진 술 중에 하나입니다. 부의주를 이제 용인에서 조금 되살려보고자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수작이라는 것은 술잔을 돌리다라는 우리 예전에 없어졌던 문화 중에 하나인데요. 술잔을 받아서 자신의 얘기를 꺼낸 다음 다음 분이 술잔을 받아서 자신의 이야기를 해주는 그런 문화였습니다. 오늘은 제 이야기를 펼쳤으니 술잔 받으시고 여러분 이야기를 펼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